성경 꿀팁. 이것이 궁금하다.
예수님의 모습을 확인할 길이 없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의 외모에 대해서 궁금한 게 한둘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머리 색깔은 무슨 색일까? 머릿결은 곱슬이었을까? 아니면 직모였을까? 영화에서처럼 머리카락은 길고 수염을 길렀을까? 피부 색깔은 어땠을까? 이런 질문들에 대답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성화를 참고할 수 있지만 그것들은 시대적 배경에 따라서 재해석된 모습이지요. 할리우드 영화나 과거에 흔히 접했던 파란 눈에 하얀 피부 그리고 금발의 예수님은 서양인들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모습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비록 충분하지는 않지만 성경의 일부 기록들과 예루살렘에서 발굴된 일 세기 당시의 유대인들의 유골 분석 자료들을 활용하면 어느 정도 궁금증이 해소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머리카락 색깔부터 살펴봅시다. 예수님은 금발이 아니라 검은색이거나 암갈색으로 추정됩니다. 머릿결은 직모가 아니라 곱슬에 가까웠을 것 같다고 하는데요. 또한 우리의 생각과 달리 머리카락은 길지 않았다고도 하지요. 성화나 할리우드 영화에서는 예수님을 장발로 묘사하기도 했는데 예수님의 머리카락이 길었다는 기록이 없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자료들을 종합하면 짧은 편이 사실에 더 가깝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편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부터 십육 절에서 여자는 머리를 기르되 남자는 머리를 기르거나 무엇을 쓰면 안 된다. 거듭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예수님의 머리가 길었더라면 그렇게 표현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일 세기 유대인들은 남자는 머리가 짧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죠. 유세비우스 역시 자신의 저서 아피온을 반박하면서 유대인들은 깔끔하게 다듬은 머리로 유명했다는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말을 인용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예상과 달리 수염을 길게 기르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이 턱수염을 길게 기르고 초상화에 등장한 것은 사 세기 때였다고 하는데요. 이전까지 예수님은 동시대 일반인들처럼 길지 않은 머리에 수염이 짧은 젊은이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콘스탄티누스 황제 이후 청년 모습은 자취를 감췄는데요. 어째서일까요? 에버렛 퍼거슨은 자신의 저서 초대 기독교의 배경에서 그 원인을 이교 신앙의 영향 때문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을 권위적으로 그리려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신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묘사했다는 것입니다.
유세비우스 역시 콘스탄티아와 데오도시우스 황제에게 보낸 두 통의 서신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초상화를 그려서는 안 된다는 그런 교회의 지시를 어기고 제멋대로 상상해서 그림을 그려낸다, 이렇게 비판을 했지요. 예수님의 피부색 역시 서양인과 확연하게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피부색은 유대인들처럼 붉거나 다소 짙었을 것으로 학자들은 추정하죠. 팔레스타인 지역 주민들의 피부는 예나 지금이나 대체로 서양인보다 훨씬 짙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족보 역시 예수님의 피부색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예수님의 족보에는 라합이나 아, 룻처럼 짙은 피부색의 아시아, 아프리카 계통의 조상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이 사진은 영국의 비비씨 방송국이 일 세기 유대인의 유고를 토대로 학자들의 고증에 따라서 제작한 예수님의 모습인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과는 많이 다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몸매는 어땠을까요? 이레니우스는 이단을 반박함이란 저서에서 이사야의 발언을 기초로 예수님의 외모를 이렇게 설명했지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예수님은 허약하고 볼품없고 우아한데라고는 조금도 없었다는 겁니다. 알렉산드리아의 유명한 교부이자 금욕주의자였던 오리겐은 예수님의 체구가 왜소한 탓에 호감을 주지 못했고 어떤 특징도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인물이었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키릴로스는 보다 극단적인 표현을 동원해서 예수님은 사람이 낳은 자식들 가운데 누구보다 꼴사나운 인물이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반면에 아름답게 묘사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빌라도 앞서 총독을 지냈다고 알려진 렌툴루스는 로마 원로원에 보낸 보고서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몸매가 준수하고 머리카락은 밤이 잘 익은 것 같은 색깔이었습니다. 얼굴에는 잡티나 주름이 없고 안색은 밝았습니다. 코와 입은 단아하고 수염은 머리카락과 같은 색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와 같은 보고를 예수님의 재판 과정에서 직접 기록으로 남긴 중요한 자료라고 간주하였습니다. 하지만 대개는 렌툴루스를 허구적인 인물로 그의 보고서는 중세에 만들어진 것으로 사료적 가치가 없다고 평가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두 가지 주장들 가운데 어느 쪽을 쫓아야 할까요?
당시는 오늘날과 달리 대개 하루 두 끼 식사를 했습니다. 아침은 간단히, 그리고 저녁은 비교적 많이 먹었죠. 고기는 특별한 때가 아니면 입에 댈 수 없는 음식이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사람들은 만성적으로 영양 부족에 시달렸고 평균 수명은 오십 세를 넘기지 못했죠. 예수님의 직업 역시 건강에 그리 도움되지 않았습니다. 목수는 대개 정착형과 순회형으로 나눠지는데 후자는 일감을 구해 늘 이리저리 떠돌아다녀야 했는데요. 충분치 못한 영양과 팔레스타인 지역의 뜨거운 햇살, 그리고 건조한 공기와 먼지를 항상 접해야 했기에 얼굴에는 주름이 깊게 패이고 피부는 거칠어서 실제 나이보다 훨씬 더 늙어 보였을 겁니다. 어거스틴은 예수님의 모습을 묻는 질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고만 대답했죠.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달리 없으니 당연한 결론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동안 당연하다고 알아왔던 서양인 중심의 사고에 의문을 제시한 거고요. 오늘날 정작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겉모습보다는 예수님의 속마음을 날마다 닮아가는 게 아닐까요?
성경 꿀팁 이것이 궁금하다.